새 신발은 늘 설레잖아요. 포장 뜯으면서 기대와 걱정이 공존하는 그 느낌 다들 공감하시죠? 특히 요즘 나이키에 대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이번에 오랜만에 좀 만족스러운 제품을 만났습니다. 바로 나이키 C1TY입니다. 디자인, 착용감, 그리고 활용도까지 저의 아주 주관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첫 번째 디자인인데요. 우선 이 신발 디자인 정말 매력적이에요. 초콜릿 컬러가 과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포인트 되는 게 마음에 들었고요. 뭐 쉐입을 보시면 좀 볼드함과 날렵함이었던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이게 호불호가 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날렵한 느낌의 신발과 같이 있으면 좀 볼드한 느낌이 강하긴 하지만요. 이 제품 소재도 눈여겨볼만 한데요. 스웨이드와 메쉬 소재가 적절히 섞여 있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가벼운 느낌을 줍니다. 게다가 swoosh 로고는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입체감이 살아있고 중창 뒷부분의 이런 로고 디테일은 확실히 디자인 포인트로 작용하더라고요. 특히 최근에 제가 구매했던 나이키 신발 중에서는 이런 아기자기하고 디테일한 요소가 있었던 신발이 없었던 만큼 더 크게 그리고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아기자기한 느낌을 나이키에서 보게 되다니. 또한 이런 heel top 부분과 tongue, 뭐 쉽게 얘기하면 혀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 얇게 디자인된 것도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나이키 신발 중에 이렇게 혀 부분에 스펀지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런 제품들이 가끔 싸 보이기도 하고 완성도도 낮아 보였는데 이 제품은 혀 부분뿐만 아니라 heel top 부분도 얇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슬림하면서도 완성도가 높아 보입니다. 뭐 덕분에 신고 벗기도 훨씬 편했고요. 마지막으로 이 outsole의 독특한 패턴도 매력적이었어요. 약간 풋살화를 연상시키는 그런 요소다 보니까 좀 재밌다는 느낌도 들었고 디테일이 살아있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발볼이 있는 편이라 10사이즈 up을 해서 신고 다녔거든요. 결론만 먼저 이야기를 하면요. 착화감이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처음 신었을 땐 약간 뻑뻑한 그런 느낌이 들지만 며칠 신다 보니까 발에 착착 맞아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만 발을 넣었을 때 이 앞쪽 부분이 좀 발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좀 편하게 신으시려면 최소 5사이즈 up을 하시거나 저처럼 발볼이 있는 분들은 10사이즈 up을 하셔야 좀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 며칠 신고 다니면서 가장 놀라웠던 거는 바로 신발의 가벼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들었을 때도 신발이 가볍다는 느낌이 강한데 오랜 시간 착용을 해도 좀 발이 피곤하지 않더라고요. 러닝화는 다른 또 가벼움을 주는데 그래서 이 신발 outsole 자체가 쿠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볍고 푹신한 느낌을 줘서 그런 부분도 매력적이고요. 또 러닝화스러운 그런 디자인이 아니잖아요. 최근에 착화감과 디자인을 다 잡았던 신발들이 많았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측면은 확실히 이 신발이 정말 매력적인 거죠. 그리고 이 제품 볼 때도 되게 예쁘지만 신었을 때 진짜 예쁘죠. 봤을 땐 예쁜데 신었을 때 별로인 신발들도 꽤 많거든요. 근데 이건 신어도 너무 매력적인 거죠. 뭐 쉐입 자체가 좀 매력적이니까 자주 손이 가는 것도 있고요. 뭐 최근에 인기 많았던 브랜드들이 뭐 착화감 정말 좋았지만 디자인적인 아쉬움은 사실 어쩔 수가 없었거든요. 나이키는 뭐 신었을 때 착화감뿐만 아니라 우선 디자인 자체가 좀 매력적이다 보니까 좀 패션적인 착화감?
그런 만족도도 높았던 것 같아요. 네, 코디 활용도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어디에나 너무 잘 어울려요, 이런 부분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카고 팬츠랑 매칭을 해봤고 또 조거 팬츠랑 매칭을 해봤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신었을 때는 카고 팬츠랑 매칭을 했을 때 좀 그런 캐주얼한 느낌과 너무 잘 어울리고요. 뭐 조거 팬츠랑 매칭을 해도 좀 스포티한 무드가 나서 그런 부분감도 되게 잘 어울렸습니다. 뭐 즉 발을 덮어주는 그런 핏의 팬츠나 아니면 신발이 드러나는 핏의 팬츠랑 매칭을 해도 잘 어울린다는 이야기죠. 단 어떤 스타일까지 소화가 가능한지는 조금 더 신어보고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구매한 나이키 신발 중에서 뭐 착화감과 디자인 다 만족스러운 어떤 상위권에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컬러 옵션도 다양해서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니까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유튜버 식스였습니다. 바이.